안녕하세요. 오랜 세월 동안 생각을 나누고 사람들 앞에서 말해온 이입니다. 오늘은 살다 보면 앞날이 막막하게 느껴지거나 아직 꽃 피우지 못했다고 여겨지는 분들을 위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제가 여태껏 살아오면서 가까이서 지켜보고 스스로 겪은 것을 토대로 뒤쪽 나날의 넉넉함과 여유를 누리는 삶이 어떻게 가능해지는지에 대해 풀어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꽤 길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을 끝까지 들어주시면 분명 작은 깨달음이나마 얻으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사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살아가면서 언젠가는 아주 큰 복덩이를 마주하기 마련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다만 그 복덩이가 언제 오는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어린 시절에 많은 것을 누리는 이가 있기도 하고 서른을 넘어서 꽃길을 걷게 되는 이도 있으며 심지어는 일흔을 넘은 뒤에야 비로소 빛을 보기도 하니까요. 예전에는 사람들이 한창 젊을 때 모든 것을 이뤄야 한다고들 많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세상은 한 번의 흐름만 바라보지 않습니다. 백 살까지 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살 날이 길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뒤쪽 나날에 누리는 흐름이 오히려 삶에서 더 큰 즐거움과 의미를 줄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떤 이는 젊었을 때에 짜릿하게 잘 나가다가 뒤쪽 나날에 가선 별다른 소득도 없이 힘겹게 버티며 사는 경우를 보기도 합니다. 반면에 이십 대나 서른 중반까지 크게 빛을 못 보다가도 마흔 혹은 쉰 이후에 슬슬 풀리면서 나중에는 정말로 넉넉한 삶을 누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뒤쪽 나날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린 시절의 이득은 거의 부모님에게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고 그것이 정말 내 손으로 일궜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는 세월을 견디고 버텨온 뒤 찾아오는 넉넉함은 온전히 내 힘과 땀의 결실이니 그 가치가 훨씬 더 깊게 다가오지요. 물론 사람 마음이야 평생 두루두루 잘 지내면 좋겠지만 흐름이라는 것은 늘 오르막과 내리막이 함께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잘 나가던 사람이 훗날에는 그 반대 모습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젊은 시절에 너무나 막막해 보였던 이가 이후에는 탄탄대로를 걷게 되기도 합니다. 저 역시 세상을 둘러보면 이 흐름이 얼마나 뒤늦게라도 달라질 수 있는지 새삼 느끼곤 합니다. 지금 내가 힘들더라도 앞으로 나아진다라는 믿음 하나만 있어도 우리는 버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뒤쪽 나날의 편안함과 풍요로움을 누리는 분들을 살펴보면 그분들에게는 참으로 분명한 몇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모습들을 풀어놓으며 여러분이 뒤쪽 나날을 빛나게 만들 기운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펼쳐가기 앞서 제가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누구나 살아가는 동안 내가 정말 힘들어 죽겠네, 어쩌면 나한테는 꽃 필 날 따위 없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늘이 아무리 매정하다 해도 사람이 태어나 오롯이 고단하기만 하다가 떠나라고 하지는 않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살다 보면 마치 긴 겨울이 영원할 것 같지만 결국 봄이 오듯 큰 복덩이가 찾아오는 때가 반드시 온다는 말이지요. 그 시기가 저마다 다를 뿐입니다. 그러니 지금 힘드신 분들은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제가 전할 몇 가지 이야기를 통해 작은 씨앗을 심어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뒤쪽 나날에 여유를 누리는 사람들은 젊었을 때부터 쉽지 않은 길을 걸어온 경우가 많다는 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모든 게 술술 잘 풀리면 어떨까요? 당장은 기분이 좋겠지요. 하지만 세상 경험이 부족한 상태에서 큰 재물을 일찍 거머쥐거나 높은 자리까지 빠르게 오르면 자칫 교만해지거나 잘못된 판단을 하기 쉬워집니다. 젊은 나이에는 내가 이렇게 쉽게 잘 됐는데 다른 사람들은 왜 저렇게 느릴까 하고 우쭐하게 여기다가 중년을 넘기면서부터 갑자기 내려앉는 경우를 심심찮게 봅니다. 저는 이걸 종종 빨리 피면 빨리 시든다 라는 표현으로 설명하곤 합니다. 반면에 젊은 날부터 고생을 해온 사람들은 자신의 밑바닥을 진작에 보고 세상이 녹록지 않다는 것도 깨닫기 때문에 나중에 어느 정도 여유가 생겨도 자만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쌓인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재물을 다스릴 줄도 알고 주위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도 함께 키운다는 점에서 뒤쪽 나날의 복덩이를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젊은 시절의 어려움이 큰 밑거름이 되어 마무리 단계에 이르러 큰 꽃을 피우는 사례가 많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처음부터 힘든 길을 굳이 걸어야 뒤에 좋아지는 걸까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겠지만 꼭 그런 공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젊은 시절의 어려움은 나 자신을 단련해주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삶을 마무리해가는 시점에 좋은 흐름을 누리려면 젊은 시절, 가운데 시절에 제대로 배워가고 다듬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돈을 잘 벌어들이는 힘뿐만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지키며 어떤 이들과 어울리며 어떻게 말을 뱉을지를 정돈하는 능숙함도 포함됩니다. 돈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사실 많고 저금도 중요하겠지만 정말로 중요한 건 그 돈을 다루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젊을 때 많이 벌어도 관리하지 못하면 어느새 다 새어나가고 맙니다. 반면에 처음엔 벌이가 그리 크지 않았어도 조금씩 실력을 쌓으면서 불어나는 돈을 지혜롭게 쌓아두고 굴리는 사람은 뒤쪽 나날에 큰 걱정을 덜게 됩니다. 예나 지금이나 삶은 길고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 미리미리 대처하고 공부하면서 내 손에 들어온 것을 잘 보듬어야 합니다.
제가 말하는 공부란 대단한 학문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재물을 잃지 않고 불려나가는 기본 원리를 익히고 나의 버릇을 자각하며 필요 이상으로 흥청망청 쓰지 않는 습관을 몸에 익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말의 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뒤쪽 나날에 복덩이가 굴러오는 분들은 대체로 말투가 긍정적이고 밝습니다. 밥을 먹고 나면 잘 먹었다, 기분이 좋아졌다 라고 말하는 편이라고나 할까요? 이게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말에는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말하면 제일 먼저 그 말을 듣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리고 그 말이 내 정신을 온통 채우게 되죠. 아, 배불러 죽겠다 라는 식으로 투덜거리면 내 안에서부터 불편한 기운이 생깁니다. 이런 기운이 쌓이면 늘 찌푸린 표정과 짜증스러운 태도를 드러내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주변 사람들도 그 기운을 느끼고는 자연스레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무리가 내 주위에서 사라지면 나를 도울 좋은 기회나 유익한 흐름도 함께 멀어집니다. 반대로 늘 밝고 긍정적인 말을 쓰는 사람에게는 좋은 이들이 자꾸 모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이들이 각자의 좋은 흐름을 데리고 와 결국 그 사람의 뒤쪽 나날의 풍요를 더 크게 일으키는 거죠. 이렇게 보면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지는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우리 어른들은 입조심하라라고 늘 말씀하셨던 것이 아닌가 싶어요. 다음으로 떠올릴 수 있는 점은 가운데 시절에 나 자신을 많이 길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스무 살에서 서른 살, 혹은 서른에서 마흔, 마흔에서 오십 등등 크게 보아 젊은 시절과 가운데 시절, 마무리 시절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 가운데 시절은 몸도 마음도 점점 무르익어가며 사회에서도 책임을 져야 할 자리가 많아지는 때입니다. 이때 어떠한 일을 시도해보고 또 여러 번 넘어지면서 배운 교훈은 나중에 큰 자산이 됩니다. 말년에 좋은 흐름을 만나려면 가운데 때에 부지런히 시도하라는 말도 있지요. 가운데 나날은 마치 삶의 기둥 같습니다. 이 시절에 어떻게 살아냈느냐가 뒤쪽 나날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재물도 벌어야겠지만 함께 살아갈 사람들을 어떻게 만나는지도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저 인맥을 넓히자는 뜻이 아니라 정성어린 교감으로 맺어진 소중한 인연을 곁에 두라는 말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뜻하지 않게 엮인 사람 때문에 골치 아픈 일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에 좋은 사람과 인연이 닿아 내 삶이 풍요로워지는 경우도 있지요. 그러니 기회가 있을 때마다 좋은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또 그렇게 맺은 인연을 곱게 가꾸다 보면 훗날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모든 인연을 무턱대고 안고 갈 수는 없습니다. 살다 보면 도무지 맞지 않는 인연도 있고 내가 아무리 애써봐도 서로에게 독이 되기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마냥 붙들고 있으면 내 에너지와 시간만 축나고 결과적으로 더 큰 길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곁에 좋지 않은 기운을 주는 사람 한 명이 나를 정말 힘들게 한다는 말을 자주 하곤 합니다. 따라서 가운데 시절부터 반드시 거리를 둘 사람과 가까워질 사람을 잘 가려내야 뒤쪽 나날이 편안해집니다. 나 자신에 대한 믿음 역시 뒤쪽 나날을 빛나게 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나는 어차피 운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자체로 안 좋은 흐름이 고착됩니다. 반대로 나는 유일무이한 소중한 존재고 반드시 잘 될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힘을 북돋아주면 내 몸과 마음이 그 말에 부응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이건 허황된 믿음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지해주는 언어 습관입니다. 내게 주어진 삶을 즐기고 사랑하면서도 나 자신을 긍정해주는 마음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어차피 우리는 남이 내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고 내 운명은 내가 책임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스스로를 낮추는 언행 대신에 자기 자신에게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용기를 주는 습관을 들이시길 권합니다. 사람을 가려 만나는 것도 또 다른 핵심입니다. 누구나 살아가면서 온갖 사람을 만나지만 그중 누군가는 나를 끌어올려주고 누군가는 나를 바닥으로 끌어내립니다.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나도 모르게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하루만 같이 있어도 영혼이 깎이는 기분이 드는 이들도 있습니다. 뒤쪽 나날의 빛을 보는 이들은 경험을 통해 내가 누구와 어울려야 이롭게 되는가를 잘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굳이 좋지 않은 이들까지 붙잡아두지 않고 나와 뜻이 맞고 서로를 북돋아줄 수 있는 소수와 함께하곤 합니다. 그러니 마땅치 않은 인연은 과감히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나중에는 훨씬 지혜로운 선택이었다고 느끼게 될 겁니다. 또 한편 뒤쪽 나날의 복덩이를 만나고 싶은 분이라면 흐름을 부르는 방법을 익혀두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이들이 운이니 복이니 하는 말을 많이들 하지만 정작 그걸 어떻게 끌어당길 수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이 부분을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선 베풀 줄 아는 삶을 살면 반드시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누구를 돕고 누군가에게 뭔가를 내어주고 그게 당장은 손해 같아 보여도 사실은 그것이 언젠가 돌아옵니다. 거창한 기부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내 곁에 가까운 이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 혹은 내 시간이 좀 들더라도 누군가의 힘든 일을 도와주는 것, 내키지 않는 자리를 맡게 되었을 때 기꺼이 열심히 해내는 것, 이런 사소한 베품도 언젠가는 큰 열매로 돌아옵니다.
반대로 전혀 주는 것 없이 받기만 바라는 사람은 끝내는 무언가 얻는 것처럼 보여도 그 씨앗이 골아버리기 쉽습니다. 저는 이걸 늘 세상은 돌고 돈다라고 표현합니다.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주는 자에겐 언젠가 돌아오고 움켜쥐기만 하는 사람에게서는 언젠가 다 빠져나간다고 말이지요. 그 다음으로 함께 어울릴 사람들을 모이게 할 수 있는 매력을 키워야 합니다. 사람이 나에게 다가오도록 하려면 일단 내가 즐겁고 편안한 기운을 뿜어야 합니다. 날카로운 기운이 가득한 사람이 있는 곳에는 오래 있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도 주위 사람들에게 밝은 에너지를 보여주고 누군가를 편하게 해주려 애쓰는 편입니다. 그뿐 아니라 때로는 내 재능을 살려서 나랑 함께하면 이런 즐거움이 있다라고 느끼게도 합니다. 이렇듯 옆에 좋은 사람들이 모여야 그 사람들이 가져다주는 좋은 흐름도 함께 딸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기운을 전하면서 점점 더 커지는 거죠. 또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는 그릇 키우기입니다. 저는 그릇이란 말로 우리 마음과 태도의 크기를 비유하는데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잘 나가는 사람을 보면 어떤 이는 배 아파하고 질투하면서 에너지를 낭비하지만 또 어떤 이는 봐, 저 사람이 저렇게 잘하네. 나도 배우고 싶다라며 적극적으로 본보기로 삼습니다. 전자가 좁은 그릇이라면 후자는 넉넉한 그릇이겠지요. 우리는 살면서 뜻대로 안 되는 일을 겪으며 넘어지고 깨집니다. 그때마다 한 번씩 배움을 얻어 내 그릇을 조금씩 키워가는 사람은 언젠가 찾아오는 기회도 놓치지 않고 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넘어지고 또 넘어져도 그 원인을 타인 탓으로만 돌리는 사람은 계속 같은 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지금까지 실패와 아픔을 많이 겪어온 분이 계시다면 그건 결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큰 그릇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한번 실패했을 때 이제 다 끝났어라고 포기하지 말고, 아, 이거는 나한테 이런 걸 가르쳐줬구나 하고 깨달음을 얻으려 애쓰세요. 그 배움이 쌓이고 쌓여 어느 날 당신의 길이 환하게 트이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가 되면 다, 이제야 알겠다. 내가 예전에 겪은 그 어려움은 이거였구나 하면서 스스로에게 고마운 마음도 들 거예요. 덧붙여 저는 꼭 덜컥 긍정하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덜컥 긍정하기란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긍정으로 색칠한다는 뜻인데요. 사소한 말이라도 웬만하면 밝고 따뜻한 쪽으로 해석하고 표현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날씨가 덥다면 처휴, 너무 더워 죽겠어 라고 하기보다 이 더위로 인해 땀을 빼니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정도로 돌려 말하는 거죠. 물론 이런 말투가 낯간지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귀가 가장 먼저 이 긍정의 말을 듣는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자꾸 듣다 보면 내 마음은 그렇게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또다시 밝은 태도를 만들어냅니다. 스스로에게나 주변에 자주 고맙다, 감사하다라고 말하는 것도 아주 좋은 버릇입니다. 언젠가 어떤 분이 제게 사람은 감사하다고 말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가 될 때 비로소 복이 들어온다라고 하셨습니다. 저도 수많은 이들을 지켜보니 실제로 고맙다를 입에 달고 사는 분들이 도리어 더 많은 것을 얻고 나누는 모습을 봤습니다. 매사에 불평부터 하는 분들은 이상하게도 점점 더 불평할 일이 커지면서 얼음장처럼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도 고마워하고 하나라도 잘 됐으면 나, 이거 참 좋다 라고 기쁘게 외치는 습관이 뒤쪽 나날을 반짝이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한편 뒤쪽 나날의 복이란 단순히 돈이나 자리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곁에 좋은 짝이 있거나 자녀들이 제대로 자라서 가슴 뿌듯함을 줄 수 있는 것도 큰 행운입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서 하고 싶은 걸 자유롭게 해볼 수 있는 것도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뒤쪽 나날을 더 빛나게 하고 싶다면 일상에서 가볍게 해볼 수 있는 세 가지를 실천해보라고 저는 권합니다. 먼저 얼굴빛과 몸가짐을 자주 돌아봅시다. 화가 나거나 골이 잔뜩 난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서 있어도 그것이 얼굴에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꾸 찌푸리고 있으면 내 마음도 더욱 찌그러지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안 좋은 기운이 전해집니다. 아무 이유 없이 웃으라고 할 순 없겠지만 그래도 의식적으로 거울을 보며 미간을 펴고 부드럽게 웃어보세요. 그리고 허리도 펴고 어깨도 활짝 펴보세요. 이렇게 몸짓을 먼저 바꾸면 마음도 바뀐다는 말이 있습니다. 가장자리에서부터 중심이 변화한다는 이치와 비슷한 거죠. 그 다음으로 입던 옷이나 머리 모양, 혹은 평소 즐겨하던 치장이 있다면 살짝 변화를 줘보세요. 사람은 자신이 익숙한 틀 안에 너무 오래 머물다 보면 생각도 굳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겉모습부터 약간의 새로움을 주다 보면 마음가짐에도 신선한 바람이 들어옵니다. 물론 옷 한 벌 바꿨다고 인생이 확 달라지진 않겠지만, 아, 나도 뭔가 새롭게 시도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깨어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끝으로 몸을 관리하는 습관도 챙겨봐야 합니다. 살다 보면 바쁘다는 핑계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느 순간 건강이 망가진 뒤에야 후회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피부나 머릿결, 몸무게 등은 몸과 마음이 잘 굴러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잠도 충분히 자고 규칙적으로 먹고 잠깐이라도 몸을 움직여서 땀을 내보세요. 이렇게 내 몸을 챙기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안의 의지도 깨어나고 나 자신에 대한 애정도 자라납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더 좋은 길을 향해 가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겨나죠.
정리하자면 젊은 날의 고생이 뒤쪽 나날의 여유를 열어주는 열쇠가 될 수 있고, 긍정적 말투와 사람 고르기가 내 복덩이를 부풀릴 수 있으며, 나 자신에 대한 굳건한 믿음과 베풀미 결국은 커다란 흐름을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말로는 간단해 보이지만 실천하자면 여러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시행착오 자체가 나를 가꾸는 과정이니까요. 이제 더는 어차피 나는 운이 안 좋은가 봐라고 스스로를 깎아내리지 마시고, 나는 어쩌면 조금 늦게 꽃 피울 뿐 그 꽃은 분명히 예쁠 거야 라고 자신에게 말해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우리 몸은 말하는 대로 움직인다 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바로 이것이 뒤쪽 나날의 복이 들어오는 한 가지 비밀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말이 밝고 따뜻하고 긍정적이면 내 마음도 그렇게 흐르고 내 행동도 뒤이어 긍정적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면 사람들이 곁에 머물고 이들이 서로 도와주게 됩니다. 거기서부터 모든 커다란 복이 시작됩니다. 덧붙여 누군가를 칭찬하거나 긍정해주는 말을 곁들일 때에는 부드러운 미소를 더한다면 그 효과가 배가 되지요. 제가 정말 많은 분을 만나보고 또 방송을 통해 사연을 접해보면서 느낀 점은 칭찬과 미소가 만들어내는 기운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가 미소 지으며 정말 잘하셨네요. 대단하세요. 라고 건네면 말을 들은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몸이 가벼워지고 기쁨이 피어납니다. 그러면 그 기쁜 마음이 다시 그 사람에게 돌아가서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흐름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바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혹시나 스스로를 부정하고 자책하는 말들을 자주 하고 계시다면 이제부터라도 조금씩 고쳐보세요. 물론 사람이 잘못을 되돌아보고 반성할 줄 아는 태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반성과 자책은 다릅니다. 내가 왜 그랬나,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지 라고 되돌아보는 반성은 미래를 밝게 만들지만 나는 안 돼, 난 망했어 라고 끝없이 자신을 찌르는 자책은 나를 무기력 속으로 끌어들이기 쉽습니다. 뒤쪽 나날의 복덩이를 잡으려면 나 자신에게 과도한 부정 대신 나, 이걸 통해 배웠으니 다음엔 잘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는 쪽이 훨씬 현명합니다. 이렇듯 뒤쪽 나날을 환하게 만드는 원리는 사실 하나하나 따지고 보면 그다지 거창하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에 고생을 하면 거기서 배우고, 가운데 시절에는 인간관계와 재물 다루는 법을 익히고 늘 말과 생각을 긍정적으로 돌리며 베풀고 사람을 잘 골라 사귀고 스스로를 지지해주는 마음을 키우면 됩니다. 그리고 내 하루를 밝게 열어줄 몸가짐과 웃음, 작은 차림새 변화를 통해 마음을 깨웁니다. 이걸 꾸준히 쌓아가면 언젠가 눈이 트이는 순간이 다가올 때 그대로 그 기회를 잡게 됩니다.
제가 오랜 세월에 걸쳐 수많은 분들을 만나는 동안 느낀 것은 일찍 큰 것을 이룬 분들이라고 해서 모두가 계속 잘 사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너무 어릴 때 운이 트이거나 재물을 크게 얻게 된 분 중에는 뒤쪽 나날에 힘들어하는 사례가 적지 않았습니다. 그저 부모님 덕이나 우연으로 얻게 된 재산이면 그 가치를 잘 모른 채 허투루 쓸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만약 지금 내가 어렵다면 아직 내 복덩이가 안 왔구나, 아직 내 뒤쪽 나날이 준비 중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날이 왔을 때 그 복덩이를 확실하게 잡고 누릴 수 있도록 지금부터라도 저런 습관들과 마음가짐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한 해가 바뀌면 누구나 마음속으로 이번에는 좋을 일만 있었으면 하고 바라게 됩니다. 저 역시 그렇게 바라지만 모든 날이 해피엔딩일 수는 없다는 걸 압니다. 그러나 좋은 일이 언제 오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좋은 흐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느냐입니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기회가 오더라도 놓치기 쉬우니까요. 반면에 내가 계속 내 그릇을 키우고 사람과의 좋은 관계 맺기에 힘쓰고 매사에 감사하는 태도를 지닌다면 언젠가 복덩이가 찾아왔을 때 무리 없이 그것을 내 삶에 풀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가 시작된 지금 이 시점에 내 삶이 어쩌면 크게 달라질 수도 있겠구나 라는 긍정적인 상상을 자주 해보세요. 그 상상은 결코 헛된 망상이 아닙니다. 머릿속으로 그리기 시작하면 행동이 따라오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변합니다. 그리고 습관이 달라지면 내 주변에 모이는 사람과 상황도 점점 좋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다 보면 정말로 어느 날 내가 그리던 모습이 현실이 되어 나타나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살아오면서 저를 찾아온 분들 중에는 예순, 일흔이 훌쩍 넘어서야 마음의 평온과 재물의 풍요를 얻게 된 예도 많았습니다. 누구는 그 나이에 뭐하러 라고 할지 몰라도 저는 오히려 얼마나 다행인가, 지금이라도 편안하고 넉넉하게 누리고 계시니 라고 말씀드립니다. 살날이 길어지면서 예전처럼 마흔만 넘어도 늙었다고 치부하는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오십, 예순부터 새로운 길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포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끝까지 나 자신을 믿고 실천하면 언젠가 반드시 웃을 일이 찾아옵니다. 여기에 덧붙여 함께 지내는 배우자나 식구들과의 관계도 매우 소중한 요인입니다. 뒤쪽 나날에 지켜줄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내 편이 바로 식구입니다. 그래서 저는 젊은 날부터 가족들과의 유대, 서로를 대하는 태도, 대화 방식을 잘 다듬어두라고 권합니다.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가족 간의 소통이 막혀버리면 그게 무슨 큰 행복이겠습니까? 함께 밥을 먹고 작은 것이라도 서로 나누며 마음을 주고받는 것, 그게 사실 뒤쪽 나날을 더욱 환하고 든든하게 만드는 근원적인 힘입니다.
그리고 몸 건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몸이 무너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즐길 수도 없습니다. 건강도 결코 한순간에 나빠지지 않습니다. 물론 돌발적인 병이 들 수도 있지만 평소 내 생활 습관과 태도가 조금씩 쌓여서 병을 부르거나 혹은 건강함을 지켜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찍부터 간단한 운동, 건강한 식사 습관, 적절한 휴식을 챙기는 습관은 뒤쪽 나날에 정말 커다란 선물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운이 좋아지면 뭐 하나, 다 소용없지 않나 라는 회의적인 생각을 가끔 들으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살아갈 날이 아직 남아있고 그 남은 날들을 멋지게 쓰겠다는 의지가 있다면 늦은 때란 결코 없습니다. 진심으로 간절하게 바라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면 삐걱거리던 흐름도 어느 순간 반짝하듯 바뀌는 경우를 저는 여러 번 봐왔습니다. 그러니 일 년이든 이 년이든 혹은 십 년이든 더 뒤일지언정 그날이 올 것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기대와 상상 자체가 내 안에 긍정의 씨앗을 키우는 든든한 밑거름이 됩니다. 오늘 제가 길게 드린 이야기가 다소 중언부언처럼 들릴 수 있지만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젊은 날부터 겪은 모든 것을 배움으로 삼고 가운데 시절에 착실히 단련하며 늘 말을 긍정적으로 하면서 주위에 좋은 사람을 불러 모으고 자신을 믿고 나아가면 뒤쪽 나날에는 결국 풍성한 열매가 맺힌다 이 말입니다. 올해도 새로 시작되면서 저는 많은 분들께서 이미 작은 변화들을 다짐하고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혹시나 지금 내가 너무 늦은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이 있으시다면 전혀 그렇지 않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백 살 시대라는 표현만 보더라도 삶은 생각보다 깁니다. 그리고 누구도 내 남은 날이 정확히 얼마나 될지는 모릅니다. 그렇다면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한 해라도 빨리 스스로를 긍정하고 베풀며 몸과 마음을 가꾸어가는 것이야말로 뒤쪽 나날을 위한 훌륭한 대비가 아닐까요? 오늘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어렵게 삶을 버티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제 말을 통해 조금이라도 아, 나도 언젠가는 잘 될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을 얻으셨다면 그걸로 저는 기쁩니다. 여러분이 새로 맞이한 한 해에는 뜻하시는 바가 잘 이루어지고 걱정이 스르르 풀리는 시간이 찾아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힘들겠지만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 한구석을 조금이라도 밝게 비춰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래, 지금 힘들어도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야. 그리고 나에게는 그럴 만한 값어치가 있어. 이렇게 자기 자신을 다독이며 한 발 한 발 나아가시면 분명 뒤쪽 나날에 웃음꽃이 활짝 피어날 것입니다. 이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조금 더 웃는 날 되시길 바라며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내가 어떤 말을 뱉고 누구와 함께하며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내 남은 시간이 크게 달라진다. 그리고 그 차이는 생각보다 훨씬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전해주신다면 더욱 좋겠습니다. 혼자만 좋은 것을 간직하기보다 함께 나누면 기쁨도 배가 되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 나누는 마음이 또 다른 복을 부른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 빛나는 뒤쪽 나날을 맞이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